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지로 복을 주는 남자 토복남입니다. 오늘은 당진토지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 접한 계획관리지역 토지인데요. 창고나 근생, 제조장, 공장 등 용도가 다양합니다. 면적은 평수로 환산해서 천이백칠십사 평인데요. 평당 오십일만 원, 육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는 토지입니다. 당진 토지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사진 자료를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당진시 신평면 신송리 토지 해당 위치입니다. 해당 토지 위치는 바로 이곳이고요. 어, 좌측으로는 합덕 방향입니다. 그리고 우측으로는 신평 방향인데요. 토지 모양 및 경계를 보겠습니다. 토지 모양은 부정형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 잘 접해 있고 도로구역이죠. 국유지입니다. 어, 진입하기 수월하고요. 어, 안쪽으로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 토지인데 어, 건축물은 이렇게 길게 안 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이 토지죠. 앞쪽으로 이 차선 도로가 있고요. 다양한 각도에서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이 차선 도로입니다. 아, 신평면 방향이고 합덕 방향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토지입니다. 토지는 평탄하고요. 특별히 이렇게 성토나 어, 이렇게 할 필요는 없는 그런 토지입니다. 네, 어, 방향을 여러 방향에서 촬영을 해봤는데요. 바로 이 토지죠. 당진시 신평면 신송리 토지인데요. 바로 이 차선 도로에 접한 어, 이 경계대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네, 좀 더 가까이 촬영해 봤는데요. 바로 이 토지죠. 지목이 전입니다만은 현재 이렇게 답으로 이용 중인 토지이고요. 이 차선 도로에 약 팔십 미터 정도 길게 접한 토지입니다. 바로 이 토지입니다. 어, 이 경계는 대략적으로 이 현황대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어, 현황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요. 필지는 하나입니다. 아, 네 필지입니다. 필지는 네 필지고요. 좀 전에 보셨죠? 이렇게 네 필지가 되겠습니다. 드론 사진을 통해서 해당 토지의 경계 및 현황을 살펴봤습니다. 해당 토지의 영상을 보겠습니다. 지상 영상인데요. 이 차선 도로입니다. 해당 토지는 이 차선 도로에 이렇게 길게 접해 있는데 토지 전면이 약 팔십 미터 정도 접해 있습니다. 바로 이 토지와 위의 토지인데요. 네, 합덕 방향이고요.
어, 이쪽은 이제 신평면 소재지 방향이죠. 계획관리지역이고 어, 지목이 전입니다만은 현황은 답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도로와 거의 평탄한 수준입니다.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아, 가까이 촬영해 봤는데요. 네, 이 차선 도로가 있고 바로 이 차선 도로와 해당 땅 사이에 국유지 도로구역이 있습니다. 어, 조명에서 이렇게 진입할 수 있고요. 보이시죠? 바로 이 아래쪽 이 땅과 이 땅이 되겠습니다. 당진시 신평면 신송리 계획관리지역인데요. 어, 활용하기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전면이 이렇게 길게 한 팔십 미터 정도 접해 있기 때문에 어, 진출입이 아주 용이하고 그리고 개발행위 하기도 아주 수월한 그러한 토지입니다. 창고나 근생, 제조장, 공장 등 아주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당진시 신평면 신송리 토지의 드론 영상을 보겠습니다. 지형 지세대로 촬영한 모습입니다. 어, 남동향 쪽이죠. 이쪽이 남동향 방향에서 도로 방향이 남동향입니다. 촬영한 모습인데요. 이 차선 도로입니다. 합덕 방향이고 신평 방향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토지입니다. 토지 경계가 현황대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어, 측면 도로가 있습니다. 측면 도로는 해당 땅보다 약간 높습니다. 네, 이쪽에 이제 세한대가 있겠죠. 세한대 당진 캠퍼스 그리고 삼십사 번 국도가 이쪽에 있겠습니다. 당진시 신평면 신송리 토지인데요. 계획관리지역 천이백칠십사 평 토지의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북서쪽에서 촬영한 모습입니다. 어, 옆쪽은 이제 우강면 합덕 방향이 되겠죠. 바로 이 토지입니다. 동쪽에서 촬영한 모습인데요. 바로 이 토지죠. 신평면 소재지와는 약 육 점 오 킬로미터고요. 이곳에서 국도도 가깝습니다. 삼십이 번 국도 일 점 육 킬로미터, 삼십사 번 국도는 약 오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아, 고속도로 접근성도 어, 괜찮습니다. 당진 아이씨가 한 구 점 칠 킬로미터니까요. 차량으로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가 되겠습니다. 당진시 신평면 신송리 토지, 해당 토지의 동쪽에서 촬영을 해봤습니다. 해당 토지의 서쪽에서 촬영한 모습인데요.
네, 이 차선 도로에 길게 접한 모습이 보이죠? 바로 이 토지입니다. 이 토지죠. 경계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되겠고요. 어, 측면 도로가 있습니다. 이 측면 도로는 현황도로죠. 이 차선 도로는 이제 국유지고요. 바로 도로와 해당 토지 사이에 국유지가 있기 때문에 어, 점용 허가를 받아서 충분히 활용 가능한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 남동쪽에서 가까이 촬영해 봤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 바로 이제 지형지세대로 남동쪽이겠죠. 바로 이 토지입니다. 지목이 어, 전입니다만은 현재 이제 답으로 이용 중이죠. 이제 남서 방향에서 가까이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땅이 부정행입니다만은 어, 활용하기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특별히 성토를 할 필요 없는 그런 토지이고요. 지형지세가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측면 도로가 있어서 활용하기 좋고요. 근생이나 창고, 제조장, 공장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겠습니다. 북쪽에서 촬영한 모습입니다. 바로 이 토지입니다. 앞쪽에 이 차선 도로가 있죠. 차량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 해당 토지는 도로는요, 해당 토지에 접한 도로는 아주 어, 맥이 중요한 도로입니다. 합덕읍과 합덕역 그리고 신평면 소재지 삼십사 번 국도로 연결되는 도로죠. 아주 중요한 도로인데요. 어, 바로 이 차선 도로의 토지 전면이 한 팔십 미터 정도 접해 있기 때문에 토지 활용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가감차선 충분히 낼 수 있고요. 진출입로 확보하기에 어려움이 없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천이백칠십사 평인데요. 어, 평수로 한 사람에 천이백칠십사 평, 평당 한 오십일만 원꼴에 나와 있습니다. 당진시 신평면 신송리 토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도로 쪽 어, 남쪽에서 촬영한 해당 토지의 모습입니다. 바로 이 토지입니다. 이 현황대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도를 통해서 해당 토지 입지를 간략히 살펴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당진시 신평면 신송리 토지 위치는 바로 이곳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 아주 길게 접해 있죠. 토지 전면이 약 팔십 미터 정도 접해 있습니다.
전체적인 입지를 보게 되면 어, 남쪽으로는 합덕읍 소재지와 서해선 복선전철 합덕역이 있습니다. 합덕읍 소재지까지는 약 한 사 킬로미터고요. 서해선 복선전철 내년 개통 예정이죠. 어, 이곳까지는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동쪽으로는 육백이십이 번 지방도가 있는데 접근성 좋죠. 그리고 서쪽으로는 삼십이 번 국도가 있는데 어, 삼십이 번 국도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밖에 되질 않습니다. 아주 가까운 거리고요. 그리고 북쪽으로 신평면 소재지가 있습니다. 아, 신평면 소재지까지는 이 차선도로를 통해서 접근 가능한데요. 어, 이곳까지는 약 한 육 점 오 킬로미터 되겠고요. 이곳에 이제 북쪽으로 삼십사 번 국도가 흐르고 있죠. 삼십사 번 국도를 통해서 동쪽으로 가게 되면 이곳이 이제 삼십팔 번 국도와 삼십사 번 국도가 만나는 운정 아이씨인데요. 어, 이곳에 이제, 어, 당진 천안고속도로 지금 이제 기초 설계하고 있는데, 어, 염치까지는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인주에서 이곳까지 이제 연결될 예정인데요. 이곳은 이제 신평 아이씨, 당진 천안고속도로 신평 아이씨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 이곳까지도 한 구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질 않기 때문에 접근성 좋습니다. 어, 고속도로는 현재로 이제 서해안 고속도로 당진 아이씨로 접근을 하게 되는데, 당진 아이씨까지는 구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차량으로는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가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당진시 신평면 신송리 토지는요, 계획관리지역이고 이 차선 도로에 잘 접한 토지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접근성과 그리고 미래가치 아주 높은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도를 통해서 해당 토지 입지를 간략히 살펴봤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당진시 신평면 신송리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전입니다만은 현황은 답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면적은 사천이백십삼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천이백칠십사 평인데요. 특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 토지 전면 약 팔십 미터로 접해 있고요. 신평면 소재지와는 약 육 점 오 킬로미터, 삼십이 번 국도 일 점 육 킬로미터, 삼십사 번 국도 오 점 칠 킬로미터로 어, 국도 접근성 그리고 신평면 소재지 접근성 좋습니다. 어, 고속도로는 당진 아이씨죠. 서해안 고속도로 현재는 구 점 칠 킬로미터고요. 어, 예정지인데요. 당진 천안 고속도로 신평 아이씨 예정지와는 약 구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어, 남쪽으로 합덕읍 소재지는 약 사 킬로미터고요. 서해선 복선전철 합덕역까지는 칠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창고나 근생, 제조장, 공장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천이백칠십사 평, 평당 오십일만 원, 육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상으로 당진시 신평면 신송리에서 토지로 복을 주는 남자 토복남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